코스모스 피어있는 정든 고향여, 이쁜이 고뿐이 모두 나와 반겨주겠지. 달려라 고향 열차, 설레는 가슴 안고 눈 감아도 떠오르는 그리운 나의 고향여. 안녕하세요. 모정의 세월 불렀던 가수 한세일입니다. 그동안은 제가 그 실제적으로 질병을 갖고 있어서 제가 했던 경험담을 여러분들께 많이 들려드렸는데요. 에, 오늘은 제가 아니고 어, 저의 가까운 지인들 또 연예인 동료들이 의외로 그 하지정맥류의 그 질병들을 앓고 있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 지인들도 이렇게 치료를 해서 낫는 걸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게 이런 정보를 좀 전해드리면 좋지 않나 해서 오늘은 하지정맥류에 대해서 어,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하지정맥류의 그 원인이 예, 서구화된 그 식사와 또 당분이 많은 음식들을 과다 섭취함으로써 이제 이 하지정맥류, 이제 혈액이 혼탁이 되니까 그게 원인이 되고, 또 우리가 그 직립보행을 하면서 많이 서 있잖아요. 그런 것 때문에 이 하지정맥류가 온다고 그래요. 어, 여러분들이 요즘 그 어, 생즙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갖고 계시는데 그 중에서도 밀순 생즙이 제일 효과가 뛰어나다고 그래요. 그래서 어, 밀순 생즙과 이제 그 비트, 흑임자 같은 씨앗, 키위 이런 것들을 혼합해서 이렇게 생즙을 만드셔가지고 공복에 일일 삼 회 아침, 점심, 저녁 이렇게 드시고, 맨발 걷기도 굉장히 그 이 다리하고 직접 관련된 거기 때문에요. 효과를 굉장히 많이 봤다고 그래요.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냉온욕, 이 혈액순환에 엄청 좋다는 것을 일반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냉온욕도 여러분들이 좀 신경 써서 하시고, 또 될 수 있으면 음식은 현미채식을 했다고 그래요. 하니까 치유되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다고 그래요. 그러니까 현미 칠십 퍼센트에 잡곡 삼십 퍼센트를 이렇게 섞어서 하시는데, 잡곡은 그 조, 수수, 또 율무, 팥, 검정콩, 어, 이런 그 잡곡을 섞이시면, 어, 현미에는 그 휴친산이라는 그, 그, 그 효능이 있어가지고, 그 말하자면 그 항암성, 또 농약, 중금속 배출을 이게 잘 시킨대요. 그러니까, 아, 될 수 있으면 여러분들이 제가 안내해드린 그, 그 현미 칠십 퍼센트에다가 그 제가 금방 소개해드린 조, 수수, 율무, 팥, 검정콩 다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이잖아요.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은 실제로, 어, 제 지인들이, 어, 실제로 행동을 옮겨가지고 이게 엄청나게 많이 좋아져서 효과를 본 것을 제가 들어서 말씀드린 거니까, 여러분들이 이런 걸 좀 실천을 하셔서 금방 제가 말씀드린 그 밀순 생즙, 또 여러 가지 그 샐러리라든가 키위라든가 이런 그 좋은 그 식품들을 좀 같이 이 혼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드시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 치유가 됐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, 예, 여러분들한테, 예, 이 말씀을 드립니다. 나이 먹어서 하지 정맥류 와가지고 고생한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, 제 주위에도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이 생활을 하시면은, 아, 연세 드신 후에도 고생을 않고, 어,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지 않느냐 하는 해서 오늘 이런 정보를 좀 여러분들에게, 예, 드렸습니다. 여러분들이 실천하셔서 전부 이렇게 건강한 생활을 얘기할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구름도 자고 가는, 바람도 쉬어가는 주풍령 굽이마다 한 많은 사연, 흘러간 그 세월을 뒤돌아보며 주름진 그 얼굴에 이슬이 맺혀 그 모습 흐렸구나. 주풍령 고개.
어, 그 치료 방법 중에서 모관 운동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누우셔가지고 손을 발하고 손하고 같이 이렇게 떨어주면 됩니다. 그래서 어, 하지 정맥류도 물론 효과가 좋지만 어, 저도 이제 혈액순환이 좀 잘 안 돼가지고 이 운동을 좀 많이 했더니 굉장히 그 혈액순환이 좋아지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지 정맥류가 아니시더라도 이렇게 하시면 고혈압 여러 가지 또 어, 혈액순환이 원활함으로써 여러분들한테 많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걸 꼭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번에는 그 예, 목욕탕에서 냉온욕을 하면은 말하자면 수분, 염분, 비타민 C가 많이 이 소모가 돼요. 그래서 목욕만 하시고 그냥 영양 보충을 안 해주시면 어, 피부가 굉장히 이 쭈글쭈글해지고 나빠지거든요. 그러니까 보충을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되는데 어, 치료하신 분들 얘기 들으니까 밀싹 생즙, 밀싹 생즙을 어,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. 이 그 밀싹 생즙을 이 원액을 이 마시면 너무 힘드시니까 물에 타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예, 실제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드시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회복이 됐다고 그래요. 그러니까 아, 여러분들도 그 냉온욕을 하시고 나서 꼭 밀싹 생즙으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건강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동지섣달 긴긴 밤이 짧기만 한 것은.